찬주 오늘 8개월째입니다. 아보카도 먹고 있어요. 아보카도. 예. 아침엔 바나나, 점심엔 아보카도. 예. 8개월 생일 축하해요. 찬주, 찬주, 롤랄롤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Yummy yummy. 찬주 아보카도 맛있어요? 찬주 아보카도 맛있어?
Sarap.
이제는 식사를 끝내고 TV 시청을 하는 우리 막내 찬주야, 찬주, 찬주. <laughs> 오늘 8개월째 됐습니다. 8개월. 8개월째 생일입니다. 우리 찬주 앉아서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주세요. 찬주, 찬주야.